오늘 할 게임은 스트레이 고양이 게임입니다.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고양이 게임이래. 왜 사이버펑크에다가 고양이를 넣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각자 행복한 길을 찾자고. <laughs> 고양이 귀엽고 뭐 사람들 조금 스토리 라인 좋아하는 거면 사이버펑크가 좋아하고 사람들은 뭐 그냥 여러가지 다 섞어가지고 너네들이 좋아하는 걸 딱 만들어줬어 이런 느낌? 근데 난 잡탕을 별로 안 좋아해. 한 고양이가 다른 고양이들과 함께 여느 날처럼 박스 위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일어나니 비는 그치고 밝은 햇빛이 그들을 맞이했죠. 어딘가로 다같이 이동하는 고양이들. 뭐야? 어? 어, 야 위험하다 얘들아! 안 돼! 안 돼요! 아니야, 점프하는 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아.
하지만 마지막 고양이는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래서 떨어졌구나.
지하도로 깊숙이 떨어진 고양이.
뭐요? 비닐봉지가 움직이고 빛은 왜 나고. 뭐야?
멀리 한 문이 열리며 무언가가 지나갑니다.
어? 저 뭐야? 뭐 이상한 게 이상한 게 걸어다니는데?
그 길을 절뚝거리며 따라가는 고양이.
어, 나았나 보다. 아, 약간 접질렀나 보다. 막 엄청 심하게 다친 게 아니라.
생명체의 기척은커녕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그 앞에 처음 해봤던 이상한 생명체들이 고양이를 마치 먹이를 보듯이 째려보며 죽일 듯이 달려듭니다. 그들을 뿌리치며 앞으로 나아가는 고양이.
민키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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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거야?
마치 누군가가 고양이를 부르듯이 화살표로 유도하는데,
근데 사이버펑크는 항상 궁금한 게 다 절망적인 디스토피아 세상밖에 없어? 왜 이렇게 항상 다 어두컴컴하고 막 무너질 것 같고 다 죽은 것 같고 막 그렇게 사는 거야 대체? 왜 다 디스토피아 세상이냐고. 행복할 수가 없어. 행복할 수가 없어.
그 끝엔 이상한 로봇과 캡슐이 고양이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움직임이 없었죠. 그러다 발견한 책장 맨 위 상자 하나. 고양이 특성상 맨 위에 있는 상자를 안 건들 수 없었습니다. 무언가가 떨어지며 그것을 화살표로 컴퓨터 중간에 놓으라며 유도하죠.
됐어. 휴. 뭐야 이게? Uploading? 얜 또 뭐야?
그러자 움직이며 자신을 구해주어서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합니다.
야, 니만 자유면 뭐 어떡해. 나도 자유를 줘.
이 로봇이 우리를 이곳까지 부른 것이었죠. 하지만 자신이 과학자를 도와준 로봇이라는 걸 빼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며 일단 여기를 탈출하자고 제안하는 비십이. 일단 거리로 나가보기로 합니다. 한 벽화에 야자수 나무와 바다가 보이죠.
아웃사이드? 그게 뭐야?
이곳은 아웃사이드라며 자신이 예전에 아웃사이드로 가자고 약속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아웃사이드에 가겠다고 약속했었다고?
사진 하나를 가지고 한 마을로 간 고양이와 비십이.
로봇이네. 슬럼이다. 슬럼가다.
갑자기 고양이를 보고 로봇들이 소스라치게 놀라 하나둘씩 집 안으로 도망갑니다.
뭐야? 뭐야 이 새끼. 어? 왜 무서워하지?
그 끝엔 빨간 천을 뒤집어 쓴 로봇 하나가 나와 그들을 막아섰죠.
너는 뭔데? 왜 깝죽대냐?
그리곤 절크가 아니라는 걸 확인하며 경계심을 푸는 로봇들.
아니 왜 이렇게 무서워하지? 고양이가 뭐라고?
그에게 아까 전 사진을 보여주니 모모라는 로봇을 찾아가라며
모모? 모모가 누구야?
옥상 맨 위 네온사인을 가리킵니다. 네온사인을 따라 올라가는 고양이. 모모라는 로봇에게 사진을 보여주니 뭔가 고치느라 귀찮다는 듯 일기만 보여주며 아웃사이드는 더 이상 신경 안 쓴다며 알아서 하라고 합니다.
이씨, 이 새끼도 한번 <laughs> 괴롭혀 봐야 되겠구만. 아주 어? 성의가 없어.
옥상으로 나오니 아웃사이드 표식들이 눈에 띄죠.
아,
그곳에 하나하나 가서 일기를 구해오는 고양이.
빨리 나와. 여기 다 깽판 치워버리기 전에 나와. 여기 주인장 나와. 이 시기 깽판 쳐도 안 나와. 고집이 센 녀석이구만 아주. 더 깽판을 쳤어야 되는데. 어, 얻었다.
아웃사이드에 대한 내용과 절크를 물리치는 방법 등 여러가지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음,
일기를 다 가져오니 모모가 반응하기 시작했죠. 트랜시버를 고쳐내는 모모. 이걸 가지고 저 반대편의 높은 곳을 올라가 기계를 작동시켜야만 했죠. 그걸 고양이한테 시키는 모모.
그러니까 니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다 하란 그 얘기네? 저기 송신탑까지 가가지고 내가 너를 위해서.
결국 마지못해 양동이를 타고 길을 건너갑니다.
넌 나중에 뒤졌다. 넌 내가 노동부에 신고한다.
그 앞에 절크가 꽉 차서 발을 옮기기도 힘들어 보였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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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씨.
그들을 따돌리고 미친듯이 앞으로 나아가는 고양이.
이 피해. 오케이.
하지만 점점 늘어나고 건물 안에는 그들이 점령했는지 이상한 점액질과 알로 가득했습니다.
우와, 개징그러워. 개징그러워. 야, 이 정도면 고양이계 톰 크루즈 형님 아니야?
엘리베이터 레버를 내리니 기다렸다는 듯 엄청난 소리에 이끌려오는 절크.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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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이. 올랄랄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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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왜 죽어? 저기 왜 죽어? 특히 열어용. 뛰어.
그들을 피해 엘리베이터에 겨우 올라탑니다.
와.
맨 옥상으로 올라가 트랜시버 장치를 장착하는 고양이.
어, 겁나 느려. 겁나 느려서 더 빡쳐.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로봇들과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겨우 연결된 연락은 금방 끊기고 말았죠. 모모는 그런 기계가 짜증나기만 합니다. 그래도 수확은 있었습니다. 죽었다고 생각한 동료가 살아있었던 것이었죠. 그의 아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러 가는데 그의 아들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의 신빙성을 얻기 위해 비밀 실험실을 찾아내는 고양이.
음, 다 떨군다, 다 떨고. 여기 있다. 맞았어. 맞았다. 나 먼저 들어갈 거야. 꺼져.
그 안에서 위치 추적기를 얻어냅니다. 그가 든 위치 추적기를 따라 어딘가로 가는데
문 연다.
이 문을 넘어가면 있다고 자신은 못 가니 대신 가달라고 부탁하죠.
여기 있다고?
결국 또 비십이랑 둘이서 움직이는 고양이. 하수도에 엄청난 절크와 알들이 또 둘을 덮치려고 합니다. 한 집 앞에서 걸음을 멈추는 고양이와 비십이.
뭐야? 여긴가?
일다! 일다! 그 안은 소스라치게 놀라는 아까 그의 아버지 독이 있었죠. 하지만 이도 절크가 창궐한 밖을 뚫고 혼자 거리로 나가긴 힘들어 보였습니다. 결국 여기서 다 갇혀버리게 된 것이었죠. 그의 발명품 중 하나, 디플럭스라는 라이트를 발견한 고양이. 이것만 있다면 절크를 엄청난 빛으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기가 없어서 처리는커녕 지금은 골동품으로 전락해버렸죠. 그가 디플럭스를 사용할 수 있게 직접 퓨즈를 받아 전기를 연결하니 절크가 보라색빛 한 방에 모두 터져버렸죠.
몰려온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이제 이 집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귀여운 것 봐.
디플럭스를 비십이에게 이식하는 독. 많은 부하가 걸리긴 했지만 절크를 없애기 위해선 이 정도는 감수해야만 했죠. 수많은 절크를 없애고 마을로 돌아온 고양이와 독. 드디어 아들과 감동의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빠와 운명적인 만남.
아, 이거지.
모모를 찾으러 나서는 고양이. 한 나룻배 위에서 고양이를 반갑게 손을 흔들며 맞이했습니다. 그 배를 타고 다음 아웃사이드 멤버를 만나러 가죠. 하지만 너무 오래전에 작동한 기계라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문.
빨리 해, 노예야.
결국 수동으로 모모가 작동하고 또 혼자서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나 혼자만 가는 거야? 그래, 너 거기 있어라. 약간 지능체가 있는 거 아니야?
하수도에 더 크게 창궐한 절크의 알. 그리고 수상한 눈이 더 기괴하게 느끼게 합니다. 디플럭스 덕분에 수월하게 움직이는 고양이와 비십이. 하지만 갑자기 부하가 된 건지 정신을 딴 데다 둔 건지 비십이가 전원이 나갔습니다. 결국 디플러스 기능을 잃어버린 비십이. 그래도 다행히 목적지까지는 무사히 도착했죠. 도착하자마자 맨 처음 보았던 장소에 있던 캡슐이 보입니다. 그것을 보고 뭔가를 깨닫는 비십이. 자신이 과학자를 돕던 로봇이 아니라 바로 과학자라는 것이었죠.
어? 아, 자기가 인간이었어?
지금 자신의 모습에 혼란스러워하는 비십이. 일단 맨 위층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아웃사이드의 한 멤버를 만나러 가야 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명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모가 미리 연락해 여기로 올 것을 알고 있는 듯 했죠. 이곳에 맨 위로 올라가면 미드타운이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안엔 아웃사이드 맨 마지막 멤버가 있다고 하는데 그한테 가보라며 한 주소가 적힌 사진을 건네주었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라 올라간 곳은 정지된 지하철역이었습니다. 그 위에 중상층처럼 옷을 빼입은 로봇들이 가득했죠. 그녀가 적어준 주소를 따라가 보니 공사하는 것처럼 막혀있는 음침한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반격하려고 무기를 든 클레멘타인. 무언가를 엄청 경계하는 듯했죠. 그에게 사진을 보여주니 아웃사이드 멤버 신입이라며 처음 보자마자 퀘스트를 주는 클레멘타인. 오래된 지하철을 작동해서 아웃사이더를 가기 위해 원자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몰래 도와준다는 이를 찾기 위해 뒷골목으로 들어가는데 어, 얘다 얘다 얘다. 그가 이곳에 몰래 들어가기 위해선 이 공장 유니폼 모자와 조끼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몰래 훔쳐가지고 오는 고양이. 이제는 왠지 이들이 왜 이렇게 고양이만 시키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 공장엔 감시 로봇이 있어 쉽게 들어가긴 힘들 것 같았죠.
아, 이런 식으로 처치하는구나.
공장 안쪽에 있는 빨간 레이저로 감싸진 한 방.
어, 맞네 맞네 맞네.
그 중간엔 원자 배터리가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뭐야? 어, 배터리다.
원자 배터리를 꺼내니 경보가 울리며 모든 기계들이 멈췄죠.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돼 있다.
바로 서둘러 도망갔습니다. 감시를 뚫고 돌아온 클레멘타인 집. 그 안엔 인기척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평띵. 쫓아와봐라, 쫓아와봐라.
그 안에 남은 건 쪽지 하나. 물건 하나하나에 메시지를 넣어 우리에게 클럽 안에 오라고 유도하죠. 클럽으로 들어가니 클레멘타인의 모습은커녕 그의 이미지와 달라 보이는 로봇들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메시지에 적혀있는 블레이저를 찾아 나서는 고양이.
어디 가지? 어디 가냐? 에, 묶었어.
그런데 클레멘타인이 묶여 있었죠.
함정에 갇혀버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함정이었구나. 비십이까지 뺏기고 혼자 철장에 갇힌 고양이. 다른 이들을 찾기 위해서 혼자 길을 나서지만 삼엄한 경비를 혼자 뚫고 가기엔 무리가 많았습니다. 클레멘타인을 탈출시키기 위해 열쇠를 훔쳐오기까지 합니다. 이젠 고양이에겐 이 정도 일은 누워서 떡먹기였죠. 가자. 마스터키로 둘이서 몰래 탈출하는데
저게 마스터키였나 보다.
저 멀리 더욱더 삼엄한 경비로 갇혀있는 비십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얘만 이렇게 갇혀있는 게 사람 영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비십이를 놓고 갈 수 없었던 고양이와 클레멘타인. 몰래 뚫고 들어가 레이저를 끄고 비십이를 구해오는데 그제서야 비십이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비십이가 문을 해킹하며 앞을 뚫고 나가는 그들. 경비 로봇을 옆 감옥에 가둬 클레멘타인을 위한 길을 뚫어주죠.
예? <laughs> 이 내가 잘못 들었나? 이 새끼 내가 살려주니까 얘 엄청 어 내가 무슨 천하무적이라고 생각하네. 이 미친놈 이거. 감방으로 내가 쟤들, 야 다시 문 닫기 있어? 야 이 나쁜 새끼야. 야 이 나쁜 새끼야. 이 새끼 여기 있어요. 이 새끼 여기 있어요. 아니 내가 살려주니까 얘 바로 문 닫. 와, 저 인성 봐라.
됐어 됐어 됐어. 와 와 와 와. 이 야비한 새끼야, 빨리 와.
그러니까 우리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거야. 저크라는 존재가 모든 걸 이 세계를 파괴했어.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로봇들이 자기네들 세상을 만드는 거지, 서로서로. 로봇들끼리 서로 나라 같은 걸 만든 거야. 근데 걔네들 맨 위에 있던 얘들이 센티넬이라는 감시하는 그런 조직들을 만든 거지. 그래서 모든 로봇들을 막 감시하고 제거하고 기억을 삭제해버리고 그 자기네들에 반하는 자는 그냥 무조건 무조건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해버린 거지. 아하, 이제 깨달았다. 그가 방치되어 있는 트럭을 타고 감옥을 빠져나가는데, 야, 너 혼자만 가? 너 혼자만 가면 안 되지. 그가 방치되어 있는 트럭을 운전하고 감옥을 빠져나가는데,
너 혼자만 가면 안 되지. 너 혼자만 가면 안 되지. 미친놈아. 너 혼자만 가는 게 어딨어. 너 혼자
나 데리고 간다며. 나 데리고 간다며. 와, 이 새끼 진짜 양아치다. 경비 로봇들이 그걸 깨닫고 바로 미친듯이 쫓아옵니다. 뒷골목에서 멈추는 트럭. 클레멘타인이 고양이가 내리는 것을 보고 철장을 닫습니다. 뭐야, 왜 잠궈? 어, 자기가 희생하겠다 이거야? 지금까지 내가 다 했는데? 그럼 처음부터 그냥 뒤지지 그랬어. 나 나갈 수 있게 혼자 나갔지. 안 그랬으면 장난해? 자신이 경비 로봇의 시선을 끌고 고양이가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주려는 것이었죠. 덕분에 지하철을 안전하게 작동시키는 고양이. 뭐야, 여기가 사람 세계인가? 그 끝엔 지금까지 분위기와 전혀 다른 깔끔한 분위기의 지하철역이 있었습니다.
뭐요?
어? 로봇들이 계속 이곳을 유지하기 위해 청소와 정비를 계속한 것이었죠. 아웃사이더를 가기 위해선 빨간 문을 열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려면 제어실로 들어가 조작을 해야만 했죠. 사람만 지나갈 수 있는 제어실. 고양이와 로봇인 비십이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대신 고양이가 잘하는 고장내기로 손쉽게 제어실로 들어갈 수는 있었죠.
됐다. <laughs> 됐다.
그제서야 모든 게 기억나는 비이십이.
아무도 없는데?
인간이었을 당시 기억이 떠오릅니다. 자기가 다녔던 네코 코퍼레이션은 폐기물을 처리하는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폐기물을 처리하는 도중 문제가 생겼죠.
전염병?
그 폐기물이 환경을 오염시켜 전염병이 돌고 그 전염병으로 자신의 가족이 눈앞에서 처참히 죽어가는 걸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도울 수 없었던 비이십이는 엄청나게 후회가 되었죠. 그 도움을 이젠 고양이한테라도, 아니 친구를 위해서라도 해주겠다는 비이십이.
도시야.
문을 열기 위해 모든 장치를 켜고 보안을 제거하는 그들. 하지만 하나씩 풀어갈 때마다 비이십이 상태가 이상해 보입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동력이 망가져 자신의 힘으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비이십이. 고양이가 직접 입으로 들어 이곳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설마 너 희생해야 되니?
사실 비이십이는 자신이 망가져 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마지막 동력을 멈추더라도
아, 얘도 희생해야 돼.
아웃사이더를 위해, 친구를 위해 희생한 것이었죠.
아, 안 돼, 가지마. 아, 안 돼. 비십이 다신 만나지 말자. 아이, 너무 무거웠어. 그리고 혼자서 인간 감정으로 계속, 어?
정지된 비이십이의 곁을 지켜주는 고양이.
계속 이래라 저래라, 어? 내가 그런 짓만 안 했으면 빨리 왔을 거야. 어, 고양이. 아유, 인간 곁이라고 그래도. 어, 뭐야?
그때 하늘에서 천천히 문이 열리고 밝은 빛이 어두웠던 이 도시 공간을 비추게 됩니다. 전염병이 돌아 이곳에 숨어 살았던 인간들의 도시. 하지만 외부의 침입을 막은 만큼 자신들을 가두는 감옥이 되었습니다. 결국 전염병이 돌아 인간들을 모두 죽이게 되었고, 그러다 절크라는 희귀 생명체들이 창궐하며 모든 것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철강까지 먹어 남은 로봇들까지 위협했죠.
진짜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거야.
그리고 남은 로봇들조차 서로를 감시하고 제압하여 결국 자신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안에서도 바깥에서도 갇혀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혼자서 빨간 문 앞에 서는 고양이. 열어진다. <gasps> 바퀴야. 생명체들이 있어. 그 앞은 생명 유기체가 가득하였습니다. 혹시 살아있는 인간도 있을까? 아... 고양이가 세상을 구해냈습니다, 여러분들. 고양이가! 나만 고양이 없어. 이제 그들이 원했던 아웃사이더로 발길을 옮기는 고양이.